사랑하는 언니, 내가 축하합니다.
야, 아,
아니, 어, 야.
엄마 이거 웃긴다, 야.
불 저, 저거를 켜라.
빨리 빨리 불러라.
아, 땡긴 아닌데, 혜진아.
안 돼.
보이는 뭐?
이거 아니 조카 세 명, 그다음에 언니 자매 세 명 합성해서 산 거야.
오!
야, 엄마 내가 이런 날도 있냐?
카메라 열어, 열어봐.
열어봐.
아우, 다시, 다시.
근데 언니야, 큰 의미는 조카들이 사 개월 동안 돈 모은 거래.
왜 또 울리노, 또?
사 개월 동안. 왜 언니야? 언니.
나라.
그래.
자, 생일 축하곡 다시 한번 불러드리라.
그래.
자,
빨리 선물 뜯어봐야 돼, 선물.
그래, 선물 뜯어봐야지.
생일 축하곡 다시 한번 불러라고 그냥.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언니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울마음도 안 울마음도 안 울어.
아니, 오, 오늘 울고 삼십 일 날 또 울게 생겼다.
근데 근데 보는데 입술이.
어? 그 삼십 일 날
그래.
뭐야, 이게 뭐야, 팔찌야?
자, 금입니다.
아빠도 이렇게
어머머.
아, 껴보자.
근데 이거 언니 맞나? 왜 이렇게 작아 보이노?
사고 가는가 이상한
그러니까.
어?
아, 맞네.
맞네.
가만 있어봐.
맞네.
모르겠어. 가족들은 다 가족들 먼저
와, 이쁘네.
요렇게. 십팔 금입니다.
그거
밑에 야 카메라가
내려오면서 있으면서
이런 보석이 하나도 없거든.
그래서 우리가 준비했다. 언니야, 근데 조카들이 사 개월 동안 얘들이 용돈 모아줬다.
엄마야.
야들 달달이.
또 우리 저, 저, 저 막내
사 개월 동안 돈 모은다고 살 받는다.
어떡해.
서야, 서야, 케타키 치킨 하나 사갖고
어떡해. 에?
아, 우리 제일이 일시불로 했어, 일시불로.
우리 제이 우리 제이 일십을 했대, 일십.
언니야, 언니 때문에 우리 이거 하, 준비하면서 에피소드가 많다. 완전 재밌다, 완전.
이거 재밌었겠네?
어, 일시불 내가 우리 빵 터져가고 축하했다.
우리 제이가 일십을 해가 뭐랄까 이란다. 나는 일십은 내겠어.
어머, 그게 아니고 니 다 닦아서 어떻게 니 일시불 내. 막 돈을 탁 내는데 우리 완전 배를 잡고 안 웃었나. 언니야, 요거는 뒤집으면 화이트, 요렇게 뒤집으면 블랙.
마음에 드나?
예, 예쁘다. 어, 예, 예쁘네, 예쁘다.
이쁘네.
나는 얼굴보다 손목이 이쁘다.
그러니까 이쁘다.
어, 제이야 고마워. 얼굴 살까지 이렇게 그래갖고 형 저거 뭐 아니라 나 살이 빠졌다.
아, 그렇지, 그렇지. 뭐.
자, 조용히 그 건배사 한번 하세요.
건배사.
자,
고맙고 우리 이제 일 자주마다 우리 행복하게 살자.
행복한 가정이고, 예, 예. 예.
행복하자. 첫째 엄마가 건강해.